안녕하세요. 날씨온 김아린입니다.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부터 오월 이일 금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 당분간 서쪽으로부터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무척이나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낮에는 약간 덥게도 느껴지겠는데요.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이십육일 오후에 전라도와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십칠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서울 지역의 날씨입니다. 서울 하늘은 가끔 구름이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이십칠일에는 흐리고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기온은 일요일 오전까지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한낮에는 따뜻하겠고요. 일교차는 크겠습니다. 지금까지 십일 예보였습니다.